안녕하십니까. 진아리채다은부동산의 김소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제일 좋아하는 아파트 진아리채 삼십삼 평형 구조를 소개시켜 드릴게요. 지금 양쪽에 이렇게 현관에 들어오면 이 신발장이 되어 있거든요. 이쪽 신발장 같은 경우에는 여기 모두 다 신발 넣는 데예요. 여기는 뭐 우산꽂이하고 이렇게 다 수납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고요. 이건 보시다시피 전부 다 신발장이에요. 신발장 문은 한쪽에는 요런 벽체로 되어 있는데 사람들이 이거는 리모델링 했느냐고 묻는 사람들이 많아요. 지금 했는 건 아니고요. 제가 이렇게 문을 활짝 열어놨습니다. 또 진아리채가 들어오면 현관에 들어오면 이렇게 마주보면 방문이 있는 집이 많잖아요. 진아리채 아파트는 이렇게 방문이 아니고 벽체가 있어요. 그게 너무 좋은 거예요. 왜 사람이 이렇게 탁 들어오는데 바로 이렇게 누워 자고 있는 발이 보이고 하면 그렇잖아요. 약간 전부 다 이렇게 사생활 보호는 될 수 있도록 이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들어오면서 좌측, 좌측은 공용 욕실이 되어 있고요. 욕조 되어 있고요. 무엇보다 좋은 거 저기 보이는 청소할 수 있는 긴 호스가 되어 있는 수도 저게 있다라는 겁니다. 호스가 부착된 청소할 수 있는 수도가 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수전이 준비되어 있어요. 저거 없는 아파트 제법 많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콘센트도 나와 있고요. 지금 실질적으로 저 보이는 유리처럼 저렇게 되어 있는 게 문이 양쪽으로 다 있고요. 제가 거울에 비치지 말라고 지금 문을 한쪽으로 제끼난 거예요. 제가 오늘은 말을 조금 빨리 해볼게요. 첫 번째 작은 방입니다. 첫 번째 작은 방이고요. 문은 이렇게 크게 전면창이 다 나와 있고요. 그러니까 집 상태가 굉장히 밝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여기는 붙박이장입니다. 요즘 붙박이장은 뭐 이렇게 뭐 자녀분 있는 사람들은 옷장으로 사용하겠죠. 그렇지만 없으신 분들은 이불장으로 사용하셔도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장입니다. 자, 현관에서 제가 한번 들어가 볼게요. 두 번째 작은 방입니다. 두 번째 작은 방은 붙박이장 없네요. 붙박이장 없고요. 두 번째 장 맞은편은 맞은편에 보면은 이렇게 또 문이 하나 있는데요. 이 공간 누구나 다 좋아하는 공간이고요. 테크노폴리스 서른세 평 중에서 이런 팬트리 공간 없습니다. 보이시죠? 양쪽으로 선반이 빼곡하게 해서 이렇게 바닥에서부터 천정까지 모두 다 이렇게 다 나와 있어요. 그리고 여기가 깜짝 놀랄 거예요. 문이 하나 더 있죠. 열어보면 와, 이렇게 주방 베란다하고 이렇게 연결이 돼 있는 거예요. 주방 베란다 저 창문 보이시죠? 저 큰 창문과 이 문을 통과해서 열면은 이렇게 거실하고 중간방 문하고 이렇게 마주보게 돼 있어요. 여름에 바람 진짜 끝내주게 붑니다. 너무 좋아요, 여기가. 이 첫 번째 진아리채 서른세 평의 자랑거리입니다. 자, 두 번째는 이 보시면 거실이 엄청나게 넓죠.
얼마만큼 넓으냐고 하면은요, 보통 우리 서른세 평 아파트 거실에 소파, 소파 우리 폭 있잖아요. 소파 폭, 방석, 그 방석 크기만큼 분명히 넓습니다. 그것만 해도 어디예요? 우리가 한 삼, 사 센티미터만 넓어도 엄청나게 넓거든요. 그거는 평균 삼십에서 사십 센티미터 된다는 뜻이거든요. 그만큼 넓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것은요, 제가 거실에서 주방을 보여드리고 있어요. 이 공간이 정말 사람들 좋다 그래요. 첫 번째 저기 들어오면서 팬트리 공간에서 한번 놀-, 놀라고요. 그 다음에 거실 넓은 데서 한번 놀라요. 그리고 요, 이 공간, 이 공간 이게 뭐냐, 식탁 놓을 공간입니다. 식탁은 무난하게요, 육 인용까지 다 들어가거든요. 육 인용까지 들어가는데 다른 아파트 가면 이런 데가 있어요. 여기가 그냥 이렇게 선반이 돼 있어요. 장이 되어 있는데, 장이 되어 있으면 여기가 폭이 좁기 때문에, 이 폭이 좁아요. 식탁 놓을 자리 폭이 좁기 때문에 우리가 식탁 의자를 놓고 하면은 그 장을 실질적으로 우리가 자유롭게 쓸 수가 없어요. 의자를 밀어낸다든가 의자를 당긴다든가 그래야만이 저 장문이 열리는 집이 되게 많거든요. 진아리채는 저걸 완벽하게 해소했습니다. 냉장고 자리입니다. 그리고 진아리채 아파트는 여기가 김치냉장고 자리가 되어 있습니다. 김치냉장고 자리 누구나 안에 들어와 있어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테크노폴리스 없는 아파트 제법 있습니다. 자, 여기는 김치냉장고 자리가 확보되어 있는데요. 요즘에 방문해보면요, 거의 칠십 퍼센트 이상 김치냉장고 없습니다. 김치냉장고 없기 때문에 여기에 선반으로 해가지고 어, 뭐 수납을 하시는 분들 많고요. 그리고 진아리채 같은 경우는 워낙 수납 공간이 잘 돼 있기 때문에 여기 그냥 뭐, 음, 좀 비싼 다이슨 청소기 같은 거, 청소기를 이렇게 씌워 놓으면 정말 좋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여기는 주방이고요. 주방이 제가 여기 한 육 년, 칠 년 살았거든요. 공간이 정말 활동하기 좋은 그런 그 공간이에요. 너무 넓지도 않고 좁지도 않고. 그리고 진아리채는 보이죠? 여기가 열면 심지어 이 옆구리까지 전부 다, 전부 다 수납이에요. 여기는 양념 넣는 수납, 여기는 오븐렌지, 여기는 가스렌지, 그리고 도시가스 개별 난방입니다. 자, 여기는 칼도마, 칼도마 소독할 수 있는 공간. 제가 어제 어느 아파트를 가봤는데 여기 밥통입니까? 밥 써놓는 공간이 없더라고요. 뭐 싱크대 위에 올려놔야 돼. 난 개인적으로 그냥 싱크대 위에 올려놓고 쓰는 사람이지만 그래도 있으면서 안 쓰는 거하고 없어서 못 쓰는 거하고는 다르잖아요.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요즘 이거 되게 잘 돼 있어요.
콘센트. 왜냐면 콘센트가 잘 돼 있어야 우리가 전기선이 이렇게 쭉쭉쭉쭉 빼갖고 이렇게 안 오고 지저분하지 않거든요. 그리고 일할 때 소외감 느끼지 말라고 주방 티비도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가 어, 우리 그 주방 베란다 겸 세탁실 겸 그 다음에 저기 연통이 있죠. 보일러실 겸이거든요. 여기가 많이 넓어요. 다른 아파트 서른세 평 같은 경우에는 여기 김치 냉장고가 여기 나오면서 이거보다 안 넓은 아파트도 몇 군데 있거든요. 그리고 아까 여기는 이렇게 연결돼 있다고 말씀드렸고요. 자, 여기가 얼만큼 폭이 얼만큼 넓냐고 말씀을 드리면 어, 제가 살 때 세탁기 놓고요. 그 다음에 건조기 놓고 이렇게 양쪽으로 이렇게 펼쳐 놓을 수 있는 그런 공간이었어요. 되게 크게 잘 나왔죠. 이게 칠자, 이렇게 싱크대 모양은 디귿자, 디귿자에 요것만큼 잘린 칠자 모양입니다. 자, 여기는 안방입니다. 안방인데요. 진아리채 안방 같은 경우에는 여기가 문이 이제 바깥에 베란다 나오는 문이 이중문이에요. 이중문, 이중문이라서 우리 단열이라든가 소음 같은 데는 굉장히 좋은 그런 아파트 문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 너무 좋아요. 여기 이렇게 돼 있는 아파트가 잘 없어요. 내가 진아리채를 너무 좋아하는가 봐요. 좋아하는 것만 보이는 거 보니까. 자, 여기가 보시면 아, 이거 뭐라 그러나? 에어컨 실외기실이라 그러죠. 에어컨 실외기실이고요. 자, 위에 보면 집 전체 환풍기거든요. 문 안 열고도 집 전체를 공기를 정화시킬 수 있는 환풍 기능을 갖고 있는 기구고요. 여기는 우리가 에어컨 실외기실인데 여기가 상당히 넓어요. 에어컨 실외기 해봤자 여기, 그죠? 여기 커도 여기 타일 두 개만큼만 쓰고 나머지는 이렇게 나머지는 남잖아. 이 공간 되게 크거든요. 대부분 아파트에는 에어컨 실외기실이 어디 있냐면 주방에 유리문을 통해서 거기다가 요만큼 그 공간만, 실외기 놓을 공간만 있고 없거든요. 이렇게 크게 빠져나와 있는 데가 없어요. 그리고 여기가 이렇게, 나도 오늘 제가 여기는 현재는 안 살고 지금 다른 데 살고 있는데 우리 집 에어컨 실외기실을 한번 보고 왔어요. 보고 왔는데 이만큼 밑에까지 있는, 있질 않더라고요. 이렇게 창문이. 여 위에까지 이렇게 창문이 문, 이렇게, 어, 콘크리트 벽이 있고 위에 창문이 있더라고요. 그러면 무슨, 뭐가 문제냐 하면은, 그래서 사람들이 밑에다가 이렇게 뭐 앵글 같은 거 맞춰서 열기를 빠져나갈 수 있도록 밑에 그 올려놨다라는 거. 그래서 그 사람들이 그런 게 있나 봐요. 진아리채는 저 밑에까지 다 나와 있거든요.
어. 자, 소리 난 김에, 자, 떡 본 김에 제사 지내고 갑니다. 요 위에가 그 집, 집에 그 건조대죠. 건조대인데 여름에 뭐 장마되고 이러면 저기서 선풍기처럼 바람이 나와요. 바람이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빨래 말리기도 되게 잘 돼 있습니다. 요즘에는 똑똑한 건조대라고 보시면 되고요. 안방이고요. 안방인데, 자, 안방에 보면 확 트인 공간이 있죠. 여기에 드레스룸입니다. 드레스룸이고요. 제가 여기를 잠깐만 창문을 좀 열어 놓을게요. 여기가 우리가 화장대죠. 화장대. 자, 화장대인데 제가 문을 조금씩 조금씩 열어놨어요. 왜냐하면 여기가 전부 다 거울로 되어 있기 때문에. 영차 이쪽 문도 제가 마저 열어놨어요. 자, 열어놨으니까 안에 공간 보세요. 자, 마감재는 거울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여기까지 이렇게 선반으로 되어 있습니다. 밑에도 화장대 밑에예요. 여기도 지금 수납 공간이 되어 있고요. 자, 여기부터 들어갈까요? 자, 안방하고 저기 드레스룸 창문이 크게 나와 있잖아요. 크게 나와 있고 여기 안방 문하고 이렇게 맞바람이 쳐요. 그렇기 때문에 여름에 너무 시원한 그런 구조고요. 지금 진아리채 장점 중에 하나가 드레스룸이 되게 크다라는 겁니다. 큰 것 중에서도 이렇게 양쪽으로 이렇게 돼 있다라는 거죠. 그럼 다른 집은 양쪽으로 안 돼 있어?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계시겠지만 양쪽으로는 보통 보면 드레스룸이 요 한 반 정도, 요 저 앵글 내가 두들긴 데 있죠? 저기 선반 시작되는 부분, 저 정도 넓이가 대부분이에요. 그리고 디귿자로 돼 있죠. 이렇게 해서 이 창문까지 이렇게 앵글로 돼 있고 이쪽에 대피 공간 나가는 부분 있잖아요. 여기까지 앵글로 돼 있어서 딱 디귿자로 나와 있는 데가 많은데, 그럼 공간이 비슷하지 않나? 아니에요. 그래도 여기가 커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창문이 여기에 우리 그 행가가 없다라는 거죠. 여기가 뭐 창문 있고 저기 행가 있고 옷 걸면 무슨 소용 있어요? 창문도 못 여는데, 그죠? 여기는 창문이 완전하게 개방이 돼 있는, 양쪽으로 별채가 있고 개방되어 있어서 너무 환기에도 너무 좋다라는 거죠. 여기가 엄청 크죠. 대피 공간입니다. 대피 공간이고요. 대피 공간 저 위에 보면 저렇게 달랑달랑 하는 게 저기 방충망이에요. 방역은 방화문이고요. 당연하게. 대피 공간에 저렇게 방화문 이렇게 열면 완벽하게 우리가 화재라든가 그거 할 때 우리가 몸을 숨길 수 있는, 피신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오늘은 진아리채 아파트, 아, 여기가 부부 욕실이에요. 욕실도 커요. 어제 손님들이 보더니 어, 이 욕실 샤워부시 안에 좀 넓다라고 말씀하셨는데 맞아요. 얼마만큼 넓은지 하면 요, 요쪽 있죠? 저쪽? 그죠? 타일 저 부분만큼 다른 아파트보다 넓어요. 아, 여기가 얼마만큼 크기가 얼마만큼 될까라고 사람들 되게 궁금하잖아요. 그럴 때는 거의 다 여기 타일 여기 규격은 똑같거든요. 우리 집 타일 규격을 생각하시고 요렇게 한번 아, 욕실이 얼마만큼 넓은 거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거예요. 자, 욕실이 요렇습니다. 그죠? 그리고 뭐 부부 욕실에는 누구나 다 있습니다. 이렇게 어, 비데가 되어 있고요. 샤워부스 되어 있고요. 콘센트 다 나와 있습니다. 자, 제가 제꼈습니다. 그래도 제 얼굴이 화면에 나오거든 그냥 조금 부담스럽더라도 이해를 해 주십시오. 자, 오늘은 진아리채 아파트 삼십삼 평형 구조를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제가 어떤 아파트 구조를 더 좋아하느냐, 이건 사람들이 실질적으로 먼저 보고 오시면 확실하게 나아요. 어, 이 아파트는 이런 점이 좋던데, 저 아파트는 아, 저런 점이 좋던데, 근데 저 아파트는 저게 조금 아쉬워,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많거든요. 그렇다 그러면 현장에 오셔서 그거를 직접 눈으로 확인하시면 돼요. 분명하게 영상하고 현장 확인은 분명히 틀립니다. 우리 영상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구조 큰 틀만 보여드리고요. 우리가 내 가구라든가 내가 좋아하는 그 바닥재라든가 이런 거는 직접 눈으로 확인하셔야 됩니다. 진아리채 아파트 경우는 지금 총 칠백삼십 세대고요. 여기가 보이는 데가 저기 요즘에 막 난리 났더라고요. 유통센터가 있고요. 저기 농산물 유통센터, 뭐 은행이라든가 상가지역이 바로 걸으면 오 분 내로 해결될 수 있습니다. 급행 팔 분, 삼 분, 멀리는 오 분, 그 정도도 해결될 수 있고요. 어, 중학교는 포산중학교, 폭산중학교 갑니다. 그리고 초등학교는 지금 현재는 비슬초등학교 가고요. 나중에는 저기 중앙 앞에 새로 짓는 신설초등학교에 가요. 저기 보이죠? 멀리? 현장 보이죠? 근데 저기 간다고 엄마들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여기 안 멀거든요. 보시다시피 여기 바로예요. 그 왜 좋아하냐면 일단은 뭐 신설이니까 시설이 잘 돼 있을 거고 프로그램이 잘 돼 있을 거라는 그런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자, 진아리채는 지금 이십팔 평, 삼십이 평, 삼십삼 평 있는데요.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린 구조는 삼십삼 평형이에요. 월세 같은 경우에는 평균적으로 이천에 팔십, 뭐 천에 팔십오 그 정도로 서른세 평은 돼 있고요. 스물여덟 평 같은 경우에는 이천에 칠십, 이천에 칠십오가 나오고요. 전세 같은 경우에는 요거는 지금 나오는 금액을 제가 말씀을 드린 거예요. 다른 아파트도 뭐 별반 틀린 거 없어요. 전월세는 매매 가격은 조금 차이가 나는데 전월세는 거의 비슷하거든요. 우리 이십팔 평 되는 테크노 아파트, 테크노에 있는 아파트 경우에는 거의 다 이천에 칠십에서 이천에 칠십오 보시면 되고요. 서른세 평은 그냥 이천에 팔십 정도를 보시면 무난할 거예요. 그리고 매매 같은 경우에는 조금 이제 금액이 좀 틀려요. 왜 틀리냐면 아파트가 좋고 나쁘고 사람들은 저 집은 자재를 좋은 거 써서 금액이 좋다라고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 많은데요. 막상 방문해 보면 자재 그것보다 이 집이 더 좋다라는 생각을 가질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그 자재는요, 의미 없어요. 어느 아파트가 자재를 금발라서 만들어주는 거 없습니다. 거의 똑같아요. 마감재를 어떤 마감재를 썼느냐에 따라서, 내가 어떤 색상을 좋아하느냐에 따라서, 그리고 어떤 이렇게 마감재 질감을 좋아하느냐에 따라서 아, 저 집에는 마감이 잘 됐더라, 마감재를 좋은 거 썼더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거든요. 절대 그런 거 없습니다. 그러니까 자, 진아리채 아파트 서른세 평을 보시고 이 구조 정말 마음에 든다라고 생각하시면 언제든지 진아리채 다은부동산 김귀선 소장에게 전화 주십시오. 저는 상담은 이십사 시간 가능하고요. 방문은 꼭 예약을 하셔야 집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집 사시려고 계획을 하셨다면 지금이 최적기일 수가 있습니다. 망설이지 마시고 전화 주십시오. 오늘은 제가 구조를 소개시켜 드린다고 조금 말이 길었습니다. 감사합니다.